안녕하세요. 다육의 정석을 함께할 파주다육 도매센터입니다. 자, 이제 이십이 년 이제 하루 남았습니다. 자, 하루 남은 이십이 년, 아, 우리 구독자님들 이제 훌훌 털어서 이십이 년을 보내고, 자, 대망의 이십삼 년 떠오른 태양과 함께, 자, 이제 우리 구독자님들 아주 건강하시고요. 하시는 일 일단 대박 나시고, 우리 이제 키우는 다육이 아주 무럭무럭 잘 자라고, 자, 좋은 품종, 자, 좋은 상품, 자, 예쁘게 잘 키우고, 아, 이제 내년 그 이십삼 년부터는 아마 우리 다육이 시장도, 어, 많이 변화가 있을 겁니다. 그동안 삼 년 이상 동안 전시회를 못했던 전시회가, 아, 계획이 되어 있고요. 우리 구독자님들이 어떻게 보면은 그 전시나, 자, 이런 좋은 다육이를 볼 수 있는 기회가, 아, 이제 우리 구독자님들이 이 집 저 집 이 농장 저 농장 다니면서 봤어야 되는데, 자, 이제, 이제는 이제 전시나 이런 거를 하게 되면 한 곳에서, 아, 각종 좋은 품종도 많이 보시고요. 아, 그거에 대한 또 부연 설명, 이제, 아, 이렇게 이제 그 우리 영상으로, 이제 유튜브 영상으로나 이렇게 보실 수 있는 이제 기회가 많이 있으실 겁니다. 자, 이제 좀 기대를 해보고요. 이십삼 년도에는 많은 기대와, 예, 많은 다짐도 제가 해보고 있습니다. 올해는 어떻게 보면은 이제 코로나가 끝나면서 이제 과도기인 것 같아요. 과도기. 아, 많은 경제 지표가, 아, 많은 어려움을, 어, 내년도에 더 어렵다고 하지만은, 자, 그거는 수치상의 경제 지표고요. 지표고요. 자, 우리 구독자님들은 아마 그 수치에 연연하지 마시고 열심히, 더욱 열심히, 에, 해주시고, 자, 이제 이 저희 큰 온실에, 아, 상품을 내는 온실에 이십이 년을 마무리하면서 한번 쭉 영상을 한번, 어, 보여주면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이쪽은 최고 안쪽에 있는, 자, 라울 쪽, 아, 라울 쪽 상황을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라울이 이렇게 예쁩니다. 벌써 라울 꽃대가 나오고 있어요. 자, 봄을 어, 기다리지도 못한 채, 예, 봄을 벌써 이제 준비하라고 라울꽃이 벌써 자리 잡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라울꽃 자리 잡고 있는 그 라울꽃들 우리 구독자님들 빨리빨리 예, 제거를 해주시는 게 좋죠. 자, 이제 라울을 한번 보셨고, 아, 이렇게 보시면은, 자, 우리 이제 선인장 중에, 자, 밍크 선인장. 자, 저기 이제 저거는 지금 멀리 보이는 거지만 오리지널 밍크입니다. 아, 백섬 그 밍크가 아니고 이건 밍크 선인장. 저 가시 자체가 우리 손으로 만져도 전혀 따갑지 않은 아주 보드랍고, 야, 윤기가 금색이 나죠. 금색. 밍크 선인장. 아, 제가 상당히 그래도 여러 개를, 여러 개를 접목을 해놨는데, 자, 이름, 올 봄에, 아, 어느 정도 이제 숫자는 준비를 해놨는데, 아, 저것도 이제 금방 예약이 돼서, 어, 나갈 거고요. 아, 이렇게 보시면은, 자, 레드 아이스들이, 레드 아이스가 쭉 보이시죠? 자, 사랑무, 사랑무도 보이고요. 자, 라우치스가 이제 물이 들어가고 있는 모습. 자, 라우치스. 라우치스는 물이 들면서 여러 가지 얼굴을 보이네요. 자, 가스테리아도 그 선인장 사이에 가스테리아 금 많이 보이고 있고요. 자, 전체적인 온실 뭐 보여드리면서, 자, 우리 구독자님들 요 바로 전 영상에 우리 다육이에 필요한 여섯 가지, 여섯 가지 요소를 한번 쭉 말씀드렸었죠. 꼭 그거는 염두에 두셨다가, 예, 우리 다육이한테 꼭 필요한, 정말 정말 필요한, 예, 그런 내용들입니다. 예, 꼭 염두에 두시고요. 아, 그 중에 이제 보시면은, 아, 물, 물과 이제 배양토 크게는, 자, 그 다음은 햇빛과 통풍, 자, 그 다음은 살균 살충과 영양. 자, 이렇게 크게 여섯 가지입니다. 여섯 가지. 네, 그걸 우리 구독자님들이 꼭 염두에 주시고요. 아, 제가 이제 그 알코올 소독을 이제 큰 온실은 다 마치진 않았고요. 일부 조금 약한 쪽, 곰팡이나 이런 데가 많이 끼는 쪽에 살균 소독을 다 마쳤고요. 작은 온실, 그 모주실은 완전히 다 마쳤습니다. 마쳤고, 자, 우리 구독자님들도 아직 못 하셨으면은, 아, 살균 꼭, 예, 곰팡이나 탄저병, 아, 살균 한 번씩 해주시고요. 이 연말이 가기 전에, 예, 하고 이십삼 년도 새로운 마음으로 우리 또 다육이를, 어, 시작하셔야 됩니다. 아, 큰 온실에서 지금 한쪽 한쪽 여기도 꽤 넓기 때문에, 예, 세세하게 보여드리지 못하고요. 전반적으로, 전반적으로 한번 보여드리고, 자, 오늘 또 그리고 판매 영상에서는 자, 이십삼 년 되기 전 이십이 년을 마-, 마무리하면서, 아, 이제 선물도 하나 아주 큼지막한 선물을, 아, 제가 준비를 했어요. 물론 이제 날씨가 추워서 택배는 이제 풀리는 날, 예, 기온이 올라가는 날 택배는 해드릴 거고요. 우리 구독자님들이 구입을 해 놓으셨다가 제가 이제 잘 키워서 잘 관리를 해드릴 겁니다. 아, 그렇게 구입 해 놓으신 다음에 날씨가 좋은 날, 자, 이쪽 파주는 다른 곳보다는 조금 춥습니다. 아, 여기는 파주에서도 약간 남쪽이지만은, 아, 그래도 배송할 때는 영하 오 도 이상 올라가야지, 예, 배송이 가능하고요. 아, 영, 영, 영하 오 도 이상 삼 일 이상, 삼 일 이상, 예, 기온이 삼 일 이상 따뜻해야 보낼 수가 있습니다. 아, 제가 보니까, 아, 일월 중순 이후에는 아마 가능할 것 같은데요. 아, 그때는 제가 이제 중간중간 확인을 해서, 아, 바쁘시고 급하시면은 먼저 보내드리고, 그렇지 않으면은 따뜻해지는 날까지 제가 잘 관리했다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판매 영상 전에, 그리고 이십이 년을 마무리하면서, 아, 온실 쪽에 전체적인 예쁜 라울도 보여드렸고, 아, 요거는 유럽 제라늄, 유럽 제라늄을 적극적으로 제가 이제 이거는 늘리지도 못했고 판매 영상도 많이 못 보내드렸습니다. 혹시 필요하시면은 전화나 문자 주시고요.
이십이 년을 보내기가 아, 상당히 아쉽습니다. 자, 아쉽지만은 이제 하루 남은 이십이 년 또 뜻있고 알차게 또 우리 구독자님들 아, 보내셔야 되겠죠. 자, 판매 영상 전에, 판매 영상 전에 오늘은 그 다육경, 다육경 성분 기능에 대해서 또 한번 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육경이 지금 두 가지가 있죠. 예, 다육경, 아, 영양살균이 되는, 어, 플러스 해독작용까지 있는 다육경 플러스라는, 예, 요런, 아, 색깔을 이렇게 보시면은, 예, 약간 보라색, 보라색에, 예, 상표가 붙어 있는, 그리고 이거는 지금 무화과 추출물, 그러니까 무화과 열매, 나무, 잎, 그 다음에 녹차 추출물, 녹차의 잎과 줄기, 그 다음에 뽕나무 추출물, 뽕나무 잎, 나무 뿌리. 자, 이렇게 크게 세 가지가 들어가고요. 여기에 아, 산화질소, 자, 산화질소가 함유가 되어 있습니다. 아, 산화질소는 아, 우리 사람이 먹으면은, 먹음, 먹으면은 아, 젊어진다 그러죠. 아, 젊어진다는 게 아니고 보다도 예, 노화가, 아, 노화가 지연돼서 노화가 잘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아, 젊어진다는 것보다도 잘 늙지 않는 그런, 어, 산화질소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그거를, 어, 다육경에 첨가를 시켰어요. 그러면 결국은 이게, 아, 우리 식물에 가면은, 아, 식물이 빨리 빨리, 아, 노화가 돼서 죽지 않는, 또 그렇게 생각을 하면 되죠. 예, 그렇게 해서, 아, 이거는 영양, 그 다음에 살균, 해독작용까지 합니다. 해독작용까지 하고요. 그리고 요거는 백 배를 희석을 해서 사용을 하는 겁니다. 백 배. 예, 영양제는 백 배 희석해서 사용하고요. 아, 그 다음에 보시면은, 자, 벌레 퇴치제가 있습니다. 다육경 벌레 퇴치제. 아, 요건 이제 그린색이죠. 아, 녹색에, 아, 병, 저, 상표가 붙어 있고요. 요건 살충 살균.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것도 해독을 합니다. 아, 마찬가지로 여기에 무화과, 녹차, 뽕나무 똑같이, 예, 들어가 있는데 여기 하나 더 추가. 은행나무 추출물. 자, 은행의 잎과 나무와 예, 열매가 들어간 추출물이 예, 추가가 더 됐습니다. 그래서 아, 향은 조금 그 영양제보다는 약간 안 좋지만은 우리 벌레들이 아주 싫어하는, 예, 뽕나무가 아니고 은행나무 추출물이 들어간 거죠. 아, 그래서 벌레들이 싫어하기 때문에, 물론 이제 이게 벌레가 생겼을 때, 아, 생겼을 때 뿌리는 것이 아니고 예방 차원에서, 아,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어, 예방 차원에서, 어, 뿌리라고. 어, 예방 차원에서 꼭 뿌리셔야지, 예, 크게 효과를 보실 수 있고, 이게 벌레가 생겼을 때, 예, 깍지나 응애나 총채가 생겼을 때, 아, 주셨을 때는 효과가, 아, 물론 더 이상 그 번지는 거는 막을 수 있지만은, 예, 아주 박멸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때는 농약, 살충제를 같이 섞어서 살포하시면은 효과가 상당히 좋습니다. 다육경이 흡수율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예, 그리고 다육경, 살충, 살균, 어, 벌레 퇴치제 요거는 열 배 희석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열 배. 아, 일단 왜냐면 함량이나 성분이 거의 비슷하게, 예, 살균제하고 영양제하고 비슷하게 들어있으며, 벌레 퇴치제에는 은행나무, 잎, 줄기, 열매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예, 열 배 희석해서 주시면은 아주 벌레 퇴치 효과가 있으니까요. 많이 사용해 주시고요. 자, 이제 바로 이어서 판매 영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시추엔시스. 자, 시추엔시스가, 아, 지금 사이즈는 지금 십 센티미터가 넘고요. 십 센티미터가 넘고, 자, 지금 벌써 이제 꽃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시추엔시스 만 원. 자, 시추엔시스 만 원입니다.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 이상이고요. 자, 오늘은 선물이 아주 큰 선물이 우리 구독자님들 기대하셔도 좋아요. 자, 벤바디스 자연군생입니다. 벤바디스 자연군생에, 자, 예쁘게 이제 굳어져 가고 있는 벤바디스 삼 두 사 두. 자, 요것도 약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 벤바디스입니다. 만 원. 아, 그 다음에 웅구아 클라타. 웅구아 클라타는 약 십일 센티미터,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자, 사이즈입니다. 자, 색감이 아주 특이한 색감을 갖고 있는 웅구아 클라타. 자, 이건 멕시코 야생이죠. 바로 야생을 제가 늘려서 키워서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 만 원. 아, 십일에서 십이 센티미터 정도 이상 되는 웅구아 클라타 만 원입니다. 자, 이거는 아이리시 민트. 목대들이 상당히 좋죠, 지금. 아, 군생에다가 목대들이 이렇게 좋습니다. 목대들이 좋은 아이리시 민트. 아주 딱딱하네요. 아이리시 민트 만 원. 아, 자연군생이죠. 목대들이 다 좋은, 완전히 굳어져 있는 아이리시 민트 만 원. 사이즈는 십사 점 오 센티미터 화분에 아, 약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들을 보시면 됩니다. 아이리시 민트 군생이고요. 아, 이건 파랑새입니다. 파랑새 군생, 자연군생이고, 자, 머리 숫자도 상당히 많죠. 화분은 십사 점 오 센티미터 화분에 아, 금액은 만 오천 원. 아, 파랑새 만 오천 원. 파랑새 만 오천 원입니다. 아, 얼음별 이만 원. 아, 얼음별 이만 원. 자, 물이 들면은 아주 투명하게, 자, 젤리 스타일은 아니고요. 아주 투명하게 물이 드는 얼음별. 요거는 구 센티미터 화분입니다. 군생이고요. 이두군생 이만 원. 자, 얼음별 이만 원입니다. 아, 스노우바니, 자, 삼, 사 두짜리. 자, 사이즈는 십일 센티미터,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고요. 자, 이제 물이 들어가고 있죠. 아, 굳어지고 있는 스노우바니 이만 원. 아, 스노우바니 이만 원입니다. 요거는 지금 마룬힐 금. 자, 사이즈가 상당히 큽니다. 지금 십칠 센티미터 정도 되는, 예, 안에 식물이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자연군생이고요. 자, 마룬힐 금입니다. 마룬힐 금 삼만 원, 삼반금입니다. 자, 마룬힐을 보시면 금하고 완전히 틀리죠. 자, 마룬힐 금 삼만 원. 아, 이거는 그린스완. 멕시코 야생 마리아에서 자, 약간 회색빛 나는 그린스완. 아, 손톱을 보시면은 자, 대단하죠. 화분은 십삼 센티미터 화분입니다. 십삼 센티미터 화분에 약 십사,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의 식물이고요. 자, 오늘은 그린스완을 선물로 드릴 겁니다. 육만 원 이상, 자, 육만 원 이상 구입을 해주시면은 그린스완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자, 아주 큰 그린스완. 식물이 십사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자, 그린스완을 육만 원 이상 자, 구입을 하시면 선물로 드립니다. 자, 마룬힐 금, 자, 군, 자연군생이고요. 삼만 원입니다. 자, 스노우바니, 이것도 자연군생 십일에서 십이 센티미터 이만 원. 얼음별 아, 구 센티미터 화분에 이만 원. 파랑새 에, 십오 센티미터 정도, 약 십오 센티미터 정도 만 오천 원. 자연군생입니다. 이것도 아이리시 민트도 자연군생, 목대가 상당히 좋은 완전히 굳어져 있는 아이리시 민트 만 원. 웅과 클라타, 자, 십일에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 만 원. 벤바디스 자연군생 만 원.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화분이죠. 시추엔시스, 자, 이것도 십 센티미터가 넘는 만 원. 자, 이렇게 이십이 년도 자, 마지막으로, 어, 판매 영상을 보내드렸고요. 아마 이게 이제 이십이 년 마지막 영상일 겁니다.
이십이 년도 우리 구독자님들, 아, 마음이 많이 무거우신 분, 힘들으셨던 분들, 자, 이제 모두 다 내려놓으시고요. 아, 이십삼 년도에는 자, 우리 구독자님들 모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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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나시고, 예, 행운이 꼭 함께 하도록, 아, 제가 기원을 드리겠습니다. 아, 우리 구독자님들 새해에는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고, 아, 새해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